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눈이 커지면 커질수록 귀엽긴 하네. 눈이 일 번은 근데 조금 너무 너무 작긴 해. 근데 이게 좀 사실적이긴 해요. 또 이 번이 되게 자연스럽다. 삼 번도 마찬가지야. 근데 저것도 너무 커 솔직히. 사 번부터는 이제 판타지지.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은 판타지야. 남자들이 눈이 큰 여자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Anime isn't like reality. Okay, then explain this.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me. 하루에 삼분의 일을 자기 마음대로 쓰지 못하는 사람은 노예다. 어, <laughs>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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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Bien organizadito.
<laughs> 아, 이렇게 하고 여기 잘렸으니까 여기 들어간 거 아닐까? 라고 하기에는 누가 여기다 꽂는데 마우스 선을 여기까지 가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꽂아. 이상하긴 하네요, 뭔가. 이런 디테일 은근히 열, 열받거든. 안 보일 땐 안 보이는데 한 번 눈에 꽂히면 이게 계속 눈에 들어와. 이런 게 뭔지 알지? 주호민 도플갱어 모음이래. 근데 확실히 도플갱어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있는 것 같아. 왜냐? 일단 머리만 없으면 일단 얼굴의 반이 일단 닮아. 어. 요즘 에이아이 그림 이것도 에이아이가 그려준 거라고요? 저 펜을 옆에 둔 것도 약간 일종의 그러네. 이 펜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게 만들었네. 그 와중에 손 아직도 못 그리는 거 봐. 손을 왜 이렇게 못 그리냐? 손 다섯 개라고 딱 해주면 안 돼? 어? 왜 이렇게 못 그려? 계열밖에. 이건 그나마 좀 아니야. 이것도 근데 어, 이것도 이상해. As a kid. 징징이는 왜 매일 숨지, 심술이 나 있는 거지? Now. 스폰지밥 쟤는 뭐가 좋다고 맨날 실실대는 거야? 어른이 되니까 징징이는 나야. 내가 어릴 때는 스폰지밥인데 어릴 때 보던 거를 어른 돼서 보면은 이게 또 다르다? 등산하기 전에 이천이백 원짜리 음료수 이 플러스 원인데 두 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하나 샀습니다. 등산하면서 목말라서 다 먹고 부족하더군요. 내려와서 편의점 다시 들려서 하나 더 사면 당연히 아까 제가 산 거 봤는데 이 플러스 원 적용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고작 한 시간 텀 있다고 이 플러스 원 효력이 상실하나요? 어이없어서 한마디 하려다가 말았습니다. 어이가 없는 건 편의점 알바생이 아닐까요? <laughs> 아, 정말 무서운 거는 자기는 진상 아닌 줄 알고 글을 쓴 거잖아. 이렇게. 그게 정말 무서운 거다. 공감을 바라면서 글을 썼다고. 무서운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제주도의 쿨한 인심이래. 먹어. <laughs> 마인크래프트 자석 장난감이래. 헐.
개재밌겠다. 우리 딸내미 이거 사주고 싶다. 내가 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고 우리 딸내미 장난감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 천상계 플레이를 시험해보는 나? 아, 시도해보는 나? 분명히 페이커가 여기서 이렇게 Q 누르고 하던데? <laughs> E Q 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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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어, 어, 어. <laughs> 달팽이 머리 만지면 안 되는 이유? Anus. 음식을 먹고 지나가서 여기서 나온다. 어, 어. 어, 어, 그렇구나. 자, 머리, 머리 만지면 안 되는 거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벨트 장식의 위험성. 그래. <laughs> 불편. 어, 핸드폰이라도 떨구면 이거, 이거, 이게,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다른 나라 다 풋볼이라 그래요? 근데 미국만 soccer라 그러는 거야? 아, 그런 거였어? 미터법 혼자 안 쓰고, 뭐, 파운드니, pounds니, 온즈니 이런 거 써가지고, 어, 열받긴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먼저 도착, 김 위원장 맞을 듯. <laughs> 이게 뭔데? <laughs> 이게 뭔데? 어, 이거 뭔데? 어, 가짜 이거 몇 대 맞을래? <laughs> 예. 어, 쏜 만큼 맞자. 어. <laughs> 디아이와이 개구멍이래. <laughs> 아, 아, 아이고, 디아이와이 만들었구만. 어. <laughs> Man almost kissing. <laughs> 집순이도 은근 두 부류로 나눈다. 집에서 나름의 계획을 세우고 요리, 책 읽기, 사진 찍기, 그림 그리기 등을 사부작거리는 스타일과 침대와 휴대폰이다. 일 번 집순이가 있어요? 이건 집순이가 아닌데? 와, 대박. 야, 일 번이신 분은 진짜 이거는 야 진짜 멋있습니다. 어. <laughs> 보통 이 번 아니야? <laughs> 저는 완벽한 이 번입니다. 집에서 악기도 연주하고 그래? 야, 낭만 있게 사네. 로망 있어. 어. 얼굴 공개 X, 목소리 공개 X, 어떤 공부하는지 공부 X, 공개 X. 하루 여섯 시간 방송. 어. 어? 젤리야 젤리 이 녀석들아. 정신 차려. 축하합니다. 당신은 쓰러졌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에반게리온이래. 에반게리온. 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음. 세우리 병원은 남성 병원이 아닙니다. 척추 관절 병원입니다. 척추를 세우리. 어, 그, 어, 그 남자들의 그, 그거를, 그게 아니고, 어, 저기. <laughs> 거기가 세우리 병원 맞죠? 제가 요즘 그게 잘 안, <laughs> 저기, 저기요, 저 좀 도와주세요. 그 자꾸 이런 전화가 와서 이제 이렇게 한 게 아닌가 하는. 뭐 그림 그린다, 쟤. I love you. 음. 저건 뭐야? Among Us. I love Among Us래. 아이 새끼 저거. 어... 요즘 에이아이 그림 근황이래요. 새로 나온 니지전이라는 에이아이래요. 얜 또 에이아이가 좀 다른가 보네. 어, 화풍이 좀 다르긴 한데 저 뭐죠? 손은 못 그리는 건 여전하네. 근데 좀 더 스타일리시하네요 얘가. 일, 이, 삼, 사, 오. 이거 뭐야? <laughs> 엄지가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난 이쪽 화풍이 좀 더 마음에 드네. 좀 더, 좀 더 분위기가 있네. 음. 난, 난 여기가 훨씬 더 마음에 든다. 어, 어유 좋다. 어, 멋있는데? 손가락만 빼면 멋있다, 야. 어, 여기 뒤에 이거 너무 멋있다, 이거. 디자인이 말이야. 어, 어, 손오공을 그렸어? 이거 손오공 작가가 직접 그렸다고 해도 그냥 믿겠는데? 어, 와, 신기해. 기술의 발달. 어. 이 단계 에이아이야. 어? 어디 사람을 넘보려고. <laughs> 맞죠. 청소년 스마트폰 중독 실태 보고서. 뭐야 이거? 너네들 이름도 뺄게요. 이거 뭐야? <laughs> 양유빈 뒤에 이렇게 어, 빠지고 있어. 어. 볼 때마다 공감 가는 인터넷 애플 빠들 행태. 갤럭시 갤러리에서 Z 플립은 이쁘게 나오려나? 노템은 언제 나가려나? 노템은 언제 나가는지 나도 궁금하긴 해. 삼엽충 삼봉사 이놈. 아무리 예쁘게 잘 만들든 니들 폰에 이제 아무도 관심 없다. 응, 에어드랍 단일기종 판매량 압도적 일 위에 시총 일 위에 연예인들이 줄지어 찾는 짱짱 아이폰 외에 이 세상에 무슨 폰이 필요하다는 말이냐. 미국에선 이미 초등학교부터 아이폰 없으면 왕따라던데 느그 노태문한테 빨리 사업 접고 아몰레드 셔틀이나 하라고 전해줘라. <laughs> 성능이야 역시 아이패드인데 필기용이면 갤탭 사. 야, 무슨 성능도 삼 년 전 그 지패드에 발리는 갤탭을 돈 주고 사냐. 아이패드는 이미 데스크탑 성능 <laughs> 데스크탑급 생산성인데 갤탭은 그냥 재미대 뽀로로 보여준 데나 써야지 어딜 가면 갖다 대. 어. 근데 열받는 건 뭔지 아세요? 아, 요즘에 확실히 근데 삼성이 좀 약간 힘을 못 쓴다는 게 느껴지긴 합니다. 요즘에 여기 막 이렇게 와가지고 노트북 갤러리에도 오고 이어폰 핸드폰 갤러리에도 오고 이렇게 오시나 봐요. 어.
아, 틀린 말은 아닌데 굳이 와서 시비 건다고? 어... 별로 그렇게 아이폰이나 애플에 그렇게 큰 뭐 나쁜 감정이 없는데 오히려 이런 식으로 누가 한 명 이렇게 해버리면은 아이폰 유저들은 왜 저래? 애플 유저들은 왜 저래? 이런 게 생긴다고 괜히. <laughs> 근데 야, 이거 뒤에 너무 하나같이 다 이거 주옥 같은 말들이네. 좀 볼까요? 미래의 물건인 엠원을 좋아하고 있단다? 이제 피씨 시장에 어, 애플에게로 넘어왔다. 이제 그리고 절대 되돌리기 쉽지 않을 거임. <laughs> 백날 바라고 노템은 제발 사업 접고. 아이티 시장의 유일한 이정표는 애플이라고 인정할 때도 되지 않았나. 어... <laughs> 저는 일단 애플이 싫어요. 열받아. 약간 이런 것 때문에도 있고. 근데 또 쓰고는 싶어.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 저는 갤럭시를 써요. 저는 다 윈도우만 쓰고. 그리고 우리 와이프한테 <laughs> 아이폰 사줬어. 그러니까 차마 내가 어 애플 빠는 되기 싫고 쓰고는 싶으니까 우리 와이프한테 야 너가 써. <laughs> 그래 가끔씩 하는 거 쳐다보고 어, 에어드랍 좋아? 하고 물어, 물어보고 난 안 씀. 뭔가 쓰기는 싫어. <laughs> 근데 쓰고 싶어. <laughs> 말 좀 웃기네요. 예. 어휴. <laughs> 잘 있었는데 한번 흔들리니까. <laughs> 아이오닉 식스. <laughs> 한 대 때렸어 여기를. 어, 눌려가지고 세단인데 에, 이 소스 두 개 고양이 있었는데 커졌어 이만큼. 근데 더 커졌어. 어떡해. <laughs> 뚱냥이가 돼버렸어. 아, 몬헌에 이런 게 있어요. 이러 뭐, 아, 내가 몬헌이 이게 힘들더라고. 몬헌이 단순하게 그냥 애들 때리고 죽이고 하는 건 줄 알았더니 이게 복잡해. 굉장히 복잡하더라고. 막 속성도 있고 막 어딜 때리고 막 나 이런 거 진짜 골 아픈 거 싫어하거든. 몰라도 돼? 라고 이제 몬헌 유저들이 얘기하겠죠. 안 속는다 이 녀석들아. 복잡한 거 맞거든. 맞아. 육질에 뭐 얘는 망치로 때려야 된다느니 얘는 칼, 칼로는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느니. 너무 외롭다. 왜 나는 이 삶을 혼자서 살아가야지? 야발 건드리지 마! <laughs> 이게 어 막상 또 혼자 있으면 외롭고 또 사람이 건들면 또 싫고 이 맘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먼저 보이는 세 개의 단어가 당신에게 다가온다. 피자, 피치, 복숭아, 피스, 피자, 피스, 피치. 시오시오 러브맨이라고? 어, 이천이십삼 년에 맨키싱 화이팅입니다. 맨키싱, 맨키싱. 여기 어, 어 자꾸 피만 보이냐? 어, 자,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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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tion, man, kissing, caution. 마지막에 저거만 안 붙였으면 그나마 좀 괜찮았을 텐데 이걸 왜 붙였을까?
<laughs> 폴더블이래. 아, 폴더블. 아, 이게 옷 의상에 맞게끔 이게 조절이 되는 최신식. 네, 이것이 최신 기술. 어. <laughs> 저 정도면 폐차를 하는 게 맞지 않은지. <laughs> 일단 저 차 뒤에 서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괜히 화를 당할 수가 있어요. 어. 람보르기니가 와도 람보르기니가 도망가요. 뭔지 알아요? <laughs> Oh shit! 야, 도망쳐. 어?
Lord have mercy. We must stay focused, brothers. We must stay focused.
<laughs> Lord have mercy.
Lord have mercy.
술자리에서 조언을 해주려고 하는데 보통 젊은이들은 왜 싫어할까요? 이천십육 년이네요. 노는 이야기만 하는 것보다 인생에 도움되는 이야기를 하는 게 좋지 않은가. 시행착오를 겪었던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싫어하지요. 대박났던 이야기를 하려고 해보세요. 아, 못하는구나. 젊은 친구들 술자리에 붙잡아놓고 옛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사람은 결코 대박난 적이 없는 사람일 테니까. 나이가 많아질수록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인터넷에서 이번에 그런 글도 봤어요. 이십 대가 군대 갔다 와서 쓴 글인데 요즘 핸드폰 이십사 시간 다 쓰지도 못하고 어? 뭐 하는 시간이 좀 뺏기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어 옛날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이 뭐 그 우리 요즘 군대는 편하다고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그거 보고 아, 편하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건가? 내가 꼰대인가? 핸드폰 난 없이 했었으니까 뭐 나름대로 힘든 거 있겠, 있겠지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 건가? 뭐 이런 오만 생각이 다 들면서, 아니 나보다 편하게 하는 거 맞잖아. 근데 The power of makeup. 감자가 어, potato가 어 와우 미인이 돼버렸어요. 어, 코는 어떻게 만든 거야? 메이크업은 사기야. 뭐더라? 음 뭐더라? 뭐더라 뭐더라 뭐더라? 아 뭐더라? 그거 뭐더라? 하 뭐더라? 그거 뭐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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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더라 그거? 어 그 뭐지 뭐지? <laughs> 검색을 하려다가 까먹어. 어 어 뭐 뭘 쓰려고 했더라? 뭐 뭐 뭐가 필요했는데? 아 이거 빨리 사야 되는데. <laughs> 근데 기억이 안 나. <laughs> 저게 보여요? 아 진짜로 하는 말이야. 저게 보여요? <laughs> 눈 안 나빠져요? 저 조그만 조그만 저기 게임이 굴러가 저 화면에서? 저게 더 신기하네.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터치 어떻게 하니? 내 말이.
Use this. Get that off my wall.
지우래요 저거.
Motherfucker. Use.
<laughs> 어, 욕, 욕을 좀 해도 인정, 인정입니다. <laughs> 귀여워. 뭐해 혼자서. 어떡해. 귀여워 죽겠네. 아이고! 어, 여친 없어서 인형 태고 다닌대요. 귀여워. 나도 <laughs> 안아줘요. 귀여워. 어, 너무 큰데 이건? 음, 별로 안 크대. <laughs> 너무 커.
노키아?
Нахуй. Модель называется так, нахуй. Почему? Вот почему.
<laughs> 아니 뭐 노키아가 튼튼한 건 알고 있는데 <laughs> 아니 이거 이건 미친 거 아니냐고. 어? <laughs> 통화 기능이 되는 망치라고?
Bored, my nephew sleep, so look, man, that nigga Jordans. <laughs>
<laughs> 조카가 마이클 조던처럼 자고 있대요. <laughs> 저는 고기를 먹나 생고기를? 고양인가? 아 귀여워. 어이! <clears throat> Life hack 뭐 이런 거, 어 뭐 빠르게 하는 거, 어 개고수들이 막 뭐야 뭐야 망한 것 같은데요. 어. <laughs>
Oh, look at that.
Look at that. <laughs> 아, 이런 날이 있어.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막 괜히 어디다 분풀이하면 오히려 더 이렇게 어? <laughs> 이건 너무 많은데 어, 드루이드가 다 됐어. <laughs> 어, 어, 내가 정리하는 방법? <laughs> 저게 그냥 빨리 안 하면은 <laughs> 다시 나오거든. 그래서 <laughs> 넣고 닫아. 그 다음에 내가 알 바 아님. <laughs> 그 다음에 다른 가족이 와가지고 열면 떨어지겠지? 그럼 지 잘못인 줄 알 거야. <laughs> 발은 눈보다 빠르대요. <laughs> 어, 어디 갔어? <laughs> 지도 모르면 어떡해. <laughs> 이거 지금 멈춘 거 아닙니다. 어, 어디 갔지? <laughs> 본인도 빠름. 어디 갔지? 첫 문장만 보고 뒤로 가기 누른 소설은 처음이다. 대학원을 두 번째 다니고 있다. <laughs> 오! 오! 축지법과 비행술, twerking과 축지법, 공강 비행술, 음악치료, 부부클리닉. <laughs> Twerking 뭐야? 네, 너무 궁금한걸? 어, 한번 가보고 싶네.
Oh, oh my God! It's a double combo! Oh, oh my God!
굿즈 홍보 영상인데 내가 생각났다고요? <laughs> 아. 아니 왜 내가 저렇게 멋있었나? 어 뭐 그런가? 하고 있었는데. 아이씨. 제가 또 요즘에 드릴 가지고 안 놀죠? 드릴 가지고 안 노는 이유가 또 댓글 달렸어요. 드릴 좀 그만 가지고 놀아 씨발. 아, 농담이고요. 뭐 약간 그런 비슷한 댓글이 달려서 또 드릴 안 가지고 놉니다. 예. 소니 신작. 아, 이거 오십만 원짜리 이거 나도 봤어요. 그러니까 버추얼 유튜버들이나 뭐 브이알챗 하는 사람들은 좋겠더라고. 저기다 센서야, 조그만 게. 그래서 저렇게 끼면은 뭐 이렇게 여자로 빰. 어. 그래서 누구나 브이알챗에서 여자가 될 수 있다. 어, 엄청 싸대. 오만 원이면 오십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오십만 원. 풀 트래킹이 오십만 원이면 진짜 엄청 싼 걸 거예요. 여자 되는데 오십만 원? 그냥 남자로 살면 빵원이야. 정신 차려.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하하하. 와, 와우. 재밌다. 이거를 피카츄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laughs> 어 굉장히 어. <laughs> 지우야 죽여줘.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